베리 페어 법무장관은 지난 24일 5명의 신임 판사들을 재판 지연이 매우 심각한 지역 우선으로 로어 메인랜드, 오카나간, BC 북부에 각각 1명씩과 서리에 2명을 배치했다고 발표하고 이번 조치로 재판 적체에 다소나마 숨통이 트여질 것을 기대한다고 발표했습니다. 재판 적체 문제는 최근 서리의 로즈 레이븐 판사가 재판이 너무 오래 지연됐다는 이유로 한 음주운전 소송을 폐기 처분해버리면서 파장을 불러일으켰습니다. 비난 여론이 들끓는 것은 물론 NDP는 현재 BC주 내 공석인 판사 자리가 18석이나 되는데 자유당 정부가 예산을 이유로 임용을 지연해 이런 사태까지 벌어지고 있다며 비난했습니다. 페너 장관은 판사 한 명을 고용하려면 연봉 20만 달러의 연금과 수당이 추가되는데 판사를 보조하기 위한 법원 서기와 정리도 필요해 비용은 배로 증가한다고 털어놨습니다. 또 말소된 음주운전 소송에 대해서는 BC주 전역의 형사법정 소송 시간의 3분의 1을 차지할 정도로 단일 사건으로는 최장 시간을 끌어온 특수한 케이스여서 불가피한 조치였다고 해명했습니다. 아울러 지난 가을 음주운전 집중 단속만으로도 음주 관련 형사소송 건수가 75%나 폭증했으며 올해 들어 범죄 구형 건수가 15에서 20%까지 줄었지만 주정부의 적자 예산으로 여전히 법원 인력 확충에 어려움이 많다고 고충을 털어놓았습니다. 그러나 예산 확보와는 별개로 검사와 판사가 협력해 본 재판 이전에 가능한 법정 출두 횟수를 줄임으로써 재판 적체를 줄이는 방안을 시범 운영하는 등 다각적인 노력을 경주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이 외에도 다양한 전문 분야의 배경을 가진 판사를 적재적소에 지명 배치함으로써 법정의 전문화를 가져와 재판 효율 증대를 도모하고 있다고 덧붙였습니다.